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입니다. 북한이 미국과의 고위급 회담을 갑자기 연기시킨 것은 전형적인 벼랑 끝 전술이라고 미국 전문가들이 지적했습니다. 북한이 과연 비핵화를 할 의지가 있는지 의심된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조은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북 고위급 회담을 이틀 앞두고 북한이 회담 연기를 통보한 것은 과거 흔히 봐왔던 북한의 전형적인 협상 전술로 분석됐습니다. 비핵화의 구체적 실천 방안을 합의해야 하는 협상을 앞두고 예정된 고위급 회담을 무산시키면서 무엇이든 최대한을 얻어내기 위한 북한의 각본이라는 것입니다.
This is a classic right out of the North Korea playbook. They always display this brinksmanship to push as far as they can to see what they can get for nothing or at the lowest possible cost.
북한이 회담 연기 사유로 내세운 서로의 일정이 분주하다는 것은 사실상 핑계라면서 북한은 허를 찔러 미국을 조급하게 만들겠다는 속내를 보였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I suppose the North Koreans are trying to create a sense of apprehension in the United States. They've done this before, that they will cancel before an event, and that is to try to put the other side, get them off balance.
북한의 이 같은 협상 태도는 김정은 위원장이 약속한 비핵화 진정성에 북한 스스로 의구심을 사는 행동이라고 지적했습니다.
About actually dismantling its entire nuclear program, and whether or not what we're seeing is an effort to pretend to negotiate and be accepted as an, end up with a freeze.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 제재를 계속 유지하며 북한의 호응이 있어야 해제할 수 있다면서 북한 문제에 서두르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북한이 원하는 것은 제재 해제라면서 미국은 북한의 의도에 말리지 않는 단호한 모습으로 다음 만남을 준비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조은정입니다.
폴란드에서 외화벌이에 나섰던 북한 노동자가 원청사인 네덜란드 조선업체를 유럽에서 형사 고소했습니다. 사건을 맡은 네덜란드 변호사는 VOA에 북한 노동자들은 사실상 인질과 같은 상태로 살았다고 말했습니다. 박승혁 기자입니다.
폴란드의 조선소에서 수년 동안 일했던 북한 노동자가 선박 건조를 한 네덜란드 회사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 사건을 맡은 네덜란드 법률회사의 변호사는 이 북한 노동자가 러시아 등에 파견된 다른 노동자들처럼 열악한 근무 환경에서 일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고소장에는 탈북한 것으로 추정되는 이 노동자가 12시간씩 위험한 환경에서 일을 했어도 임금은 북한 당국으로 넘어갔다고 적시됐습니다.
Sometimes there would be months that he would get paid. Sometimes there would be months that he wouldn't get paid. For instance, the first 3 months he wouldn't get paid at all.
북한 노동자들은 여권을 빼앗긴 상태에서 일만 해야 하는 사실상 노예나 인질 상태였다는 점도 밝혔습니다.
You could say that there was a point of factual hostage taking, so to say. People's passports were taken away, they were restricted in their freedom of movement.
고소를 당한 선박회사 측은 실상을 몰랐다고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스트라텐 변호사는 이런 실태의 배후는 외화벌이를 목적으로 노동자들의 인권을 경시하는 북한 정권이지만 네덜란드 법의 한계상 북한 정권을 직접 고소하긴 어려웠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추가 조사를 통해 유엔과 유럽연합 제재 위반 여부를 가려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Yes, if these practices would still be going on, then it would definitely be part of the sanctions regime.
담당 변호사는 이번 소송이 북한 노동자를 고용해 돈을 버는 북한 정권과 기업들에게 책임을 물리는 첫 사례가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VOA 뉴스 박승혁입니다.
유엔 총회에 북한의 핵 문제를 지적한 국제원자력기구 IAEA의 보고서를 주목할 것을 촉구하는 결의안이 제출됐습니다. 노르웨이와 일본, 싱가포르 등 36개국이 최근 제출한 이번 결의안은 IAEA 업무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북한 핵 프로그램 지속과 추가 진전, 관련된 북한 성명들에 대한 우려 등을 담은 12개 보고서가 명시됐습니다. 다음 주 열릴 아세안 정상회의의 의장 성명 초안에 비핵화된 한반도의 평화를 촉구한다는 내용이 포함됐다고 일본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교도통신에 따르면 의장 성명 초안에는 모든 국가들이 비핵화된 한반도의 지속적인 평화와 안정을 위해 노력할 것을 강력히 권고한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로버트 에이브럼스 신임 주한미군 사령관이 8일 평택 캠프 험프리스에서 공식 취임했습니다. 에이브럼스 사령관은 취임사를 통해 외교적 기회를 추구하면서도 오늘 밤 당장 싸울 수 있는 준비태세 능력 유지가 미군과 한국군의 책무라며 부름이 있으면 외부 위협을 격퇴할 수 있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